네, 브리핑 이어하겠습니다. 더 빠르게, 더 강하게, 더 선명하게 행동하겠습니다. 조국혁신당 대변인 강미정입니다. 주진우 국민의힘 의원은 의원직 사퇴하고 정계를 떠나라. 주진우 국민의힘 의원이 채해병 순직 사건을 군 장비나 시설 파손에 빗댔습니다. 오늘 새벽 순직해병 특검법을 반대하면서 그런 망언을 한 겁니다. 최근 채해병이 순직에 이르게 된 경위를 밝히고 책임 있는 지휘관 처벌을 요청했던 채해병 어머니의 심정을 생각하면 절대 있어서는 안 될 망언입니다. 공감 능력이라고는 하나도 없는 정치인의 전형입니다. 세상에는 유죄와 무죄밖에 없다고 믿었던 얼치기 검사에서 한치도 성장하지 못했습니다. 조국혁신당은 국민의힘 국회의원 주진우의 의원직 사퇴와 정계 은퇴를 요구합니다. 주 의원의 망언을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주 의원은 만약에 이게 사망사고가 아니라 여러 명이 예를 들어서 군 장비를 실수로 파손한 사건이 일어났다고 가정해보자며 군 장비를 파손했는데 군에서 조사하는 사람들이 나와서 일주일 만에 조사를 한 다음에 한 8명을 다 군설비에 대해서 파손 책임이 있으니까 너희 집에 다 압류를 해놓고 일단 소송을 진행하겠어 라고 한다면 당하는 군 입장에서는 그 결과에 승복하기 어렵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발언에 앞서 이게 군에서 일어난 사망사고이기 때문에 아마 국민 여러분들도 굉장히 가슴이 아프고 저희도 굉장히 가슴이 아프고 저도 가슴 아프게 생각한다 라고 전제했다고 하더라도 채해병 순직 사건을 장비 파손에 비유해서는 안 됩니다. 절대 있어서는 안 될 망언입니다. 주 의원이 이 망언을 바로 잡을 시간은 충분했습니다. 야당 의원들이 사람과 장비가 어떻게 같습니까? 라고 항의했습니다. 강유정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장비가 아니라 사람이고 손괴가 아니라 사망이다. 장비는 새로 사면 되지만 아들은 어디서 되찾을 수 있느냐 이렇게 따졌습니다. 상식이 있는 사람이라면, 공감 능력이 있는 사람이라면 바로 잘못을 깨달았을 겁니다. 그런데 주 의원은 다시 망언을 이어갔습니다.
군 시설이 20억짜리 고액의 시설이 파손됐을 때 일주일 만에 조사 결론을 내고 8명에 대해서도 구상권 행사하기 위해서 집을 압류한다면 그 군의 사기도 사기지만 그 8명의 사람은 굉장히 불안한 지위에 있는 것이죠. 라고 말이죠. 이 정도면 확신범 수준입니다. 조국혁신당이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정치는 국민의 눈물을 닦아드리기 위해 존재합니다. 그런데 주 의원은 채해병 유가족에게 피눈물을 흘리게 했습니다. 채해병 순직과 순직수사 외압의 진실이 밝혀지길 바라는 국민의 가슴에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겼습니다. 주진우 의원은 채해병 어머니를 찾아뵙고 무릎 꿇고 사죄하십시오. 대전 현충원에 계신 채해병의 묘역에 가서 참회하십시오. 그리고 망언에 대한 책임을 지고 의원직을 사퇴하고 정계를 떠나세요. 사람에 대해, 세상에 대해 더 공부하길 권합니다. 네, 이어서 조국혁신당 이규원 대변인 논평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재부 출신 환경부 장관도 한심한데 이진숙은 또 뭔가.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환경부와 금융위원회, 방송통신위원회에 대한 장관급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별 기대도 없었지만 한심한 수준입니다. 환경부 장관 후보자로 김완섭 전 기획재정부 제2차관, 금융위원회 후보자로 김병환 기재부 제1차관을 지명했고, 김홍일 전 위원장 도둑 사임으로 공석이 된 방송통신위원회 위원장 후보로는 이진숙 전 대전 MBC 사장을 내정했습니다. 국민들께서는 4.10 총선을 통해 국정 기조를 바꾸라고 명령하셨는데 윤 대통령은 귀틀막입니다. 국정 분위기 쇄신은커녕 기재부 출신 인사 중용과 낙선자 재취업만 눈에 띕니다. 김병환 기재부 1차관을 금융위원장으로 보내고 22대 총선 낙선자 김완섭 전 기재부 2차관을 환경부 장관 후보자로 지명했습니다. 벌써 기재부 출신 장관이 몇 명째입니까? 이 정권이 검찰 카르텔과 기재부 카르텔의 합작 정권임을 다시 한번 확연시켜줍니다. 특히 김완섭 내정자는 예산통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환경 문제에 아무런 식견과 철학이 없는 사람입니다. 평생 숫자만 들여다보던 사람이 환경에 대해 어떤 전문성이 있겠습니까? 일국의 장관 자리가 국회의원 낙선자의 재취업 자리입니까?
김완섭 내정자는 강원권에서는 차기 원주시장 후보로도 거론이 되어온 인물인데 대통령실은 기재부 출신을 환경부 장관에 내정해놓고 환경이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커지고 있다는 걸 고려했다, 이렇게 둘러댑니다. 낙선자 재취업, 다가올 선거를 대비한 경력관리용이라고는 차마 얘기할 수 없겠죠. 이진숙 방통위원장 내정자는 더욱 한심합니다. 국민의힘이 지난해 방통위원으로 추천했으나 국회 문턱을 못 넘은 사람 아닙니까? 이명박 정권에서 김재철 당시 MBC 사장의 행동대원 노릇을 하던 사람. 2014년 세월호 참사 관련 MBC의 유가족 폄훼 보도에 앞장섰던 사람입니다. 이 정도면 막 가자는 거죠? 인사가 만사라는 말이 있습니다. 인사가 모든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권의 인사는 망사입니다. 인사를 하는 족족 어디서 저런 사람들만 주워오나 싶습니다. 조국혁신당은 합니다. 윤 대통령이 이번 인사안을 철회할 리가 없으니 국회 인사청문회에서 오늘 내정된 장관급 인사들을 철저하게 검증하겠습니다. 김완섭, 이진숙 후보자가 왜 환경부 장관과 방통위원장으로 매우 부적절한지를 밝혀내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